선수예요?
네, 네, 오 학년이.
아,
공식으로는 칠십육 타 이렇게.
아, 칠십삼 타 원오버네, 원오버.
국가대표 되고 딱 이제 우승하는 게 그게 제 목표예요.
음, 다 계획이 있구나.
오, 다 계획이 있어.
네.
어.
아, 어서 오세요. 아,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예, 어, 저, 야, 말, 맞아. 아니요, 예, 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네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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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건이는 지금 열두 살.
네, 오 학년이요.
아, 근데 열두 살이면은 좀 어린 나이인데 골프를 왜 시작하게 됐어요?
네. 골프를 엄마가 한번 시켜보자고 해서 해봤는데 가르치던 프로님이 처음에 이제 재능이 있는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다가 계속 하면서 선수로 하게 되었어요.
아, 오, 아, 진짜 선수예요?
네.
제가 여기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처음에 발생되고 학교도 안 가고 친구들도 못 만나고, 근데 이제 건이 엄마랑 저는 라운딩은 가야 되고 봄이 왔으니까 혼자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어, 그렇지. 그러네.
엄마 아빠 라운딩 좀 그만 가세요.
어, 어.
심심하니.
그럼 너 골프 배워라. 골프 배워라.
<laughs> 저 아버지들.
같이 다니자.
보통 아버지들은 도망가세요 하면 그래 아들아 미안하다 아빠가 잘못 생각했다 너랑 같이 있을게 하지.
아니, 그러니까. 어, 맞아.
그럼 너도 골프 배워라.
그럼 너 골프 배워라. 같이 다니자.
아니 건아, 아빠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좀 황당하지
네?
어.
않았어요?
당황 많이 했죠. 당황 많이 했죠.
아, 많이 했지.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예, 아니 그 엄마 아버지가 라운드 나가시거나 하면 집에 혼자 있으면 얼마나 신나요?
예. 음. 맞아. 게임도 하고, 네, 맛있는 것도 먹고, 막 치킨 시켜 먹고.
그럼 친구들 불러서 놀고. 어.
좋은 건 딱히 없어요.
근데 보통은 친구들이 다 만나기도 하고 같이 뭐 사 먹고 그런 게 없어서 어떻게
음.
골프 연습만 오로지.
안 놀아요? 유일한 친구가 골프다.
네.
키 없, 어.
혹시 오늘 아버님이 좀 시키셨어요?
어. 네. 네.
아, 미안해.
어?
반반.
골프를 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제가 이 년 정도 됐어요.
라운드 베스트 스코어가 너무 궁금해요.
비공식에서는 칠십삼 타, 공식으로는 칠십육 타 이렇게 쳐봤어요.
아, 칠십삼 타 원오버네, 원오버.
멋있다.
네.
거의 시합 때 그러면 가장 높았던 등수.
삼 위까지 해봤어요.
와.
이야, 한지 이제 이 년 됐는데.
아유, 그러면은 우수한 선수네. 그 골프가 사실 쉬운 운동이 아닌데
음.
네.
학교에서 선생님들은 그거에 대해서 뭐 얘기 없었어요?
얘기 많아요.
뭐라고 하세요?
어.
골프가 힘든데 어려운 길을 선택했냐.
아, 그럼 뭐라고 해요, 그럴 때?
그냥 저는 골프가 재밌다고 해요.
진짜로 재밌구나.
골프가 재밌어요.
응.
어, 나는 그냥 어렵고 힘들던데.
골프가, 그럼 학교 공부는요?
공부요?
어.
살짝 지루해요.
살짝 공부가 사실 지루하긴 해요.
똑같은 거 시작했네요.
궁금한 점이 하나 생겼어요.
그거 예, 물어봐요.
공부를 하기 싫어서 골프를 시작한 건지 아니면 골프가 좋아서 골프를 시작한 건지.
중요하다, 이거.
그냥 골프가 재밌어서 한 것 같아요.
골프가 재미있대요. 좋다고 하는 거랑 재미있다고 하는 게 다르거든요.
그 대신 공부 얘기는 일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암묵적으로 싫은 거죠. <laughs> 아무래도 저도 어릴 때부터 골프를 하다 보니까 반사적으로 일어나게 돼요.
음, 음.
또 궁금한 게 계속 많아지는데 골프를 하면서 내가 선수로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뭐예요?
음.
일단 피제이를 먼저 가고 싶어요.
어.
와, 진짜 멋있다.
자.
그러면 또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어, really?
자, 영어 담당이잖아요.
Really?
리얼리로 말 걸면 어떡해.
Really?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럼 골프는 어떻게 배우고 있는데?
아.
일반 인도어 연습장에서 프로님한테 레슨 받으면서 연습하고 있어요.
음.
하루에 연습량이 지금 어떻게 돼요?
어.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세 시간 동안 안 쉬고 하는 거예요?
네. 많은 거예요?
계속 연습만?
많이 쉴 때 삼 분 그 정도 쉬고 바로 또 연습하고.
건희야, 악수 한번 하자. 안 되겠다. 우리 같은 동병상련의 길을 걸었구나.
이심전심?
음.
이게 들었었을 때 세 시간 하면은 어, 운동선수로서 적어 보일 수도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삼 분 정도 쉬고 연습을 계속 한다는 건 진짜 연습 많이 하는 거예요.
네. 매일매일.
네.
네. 저는 잘 모르지만 원래 이제 어렸을 때 하셨으니까 우리 프로님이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수를 꿈꾸고 골프를 어렸을 때 시작하면은 이런 일상이 어떤 보통적인 건가요?
음. 음.
일상이 보통적일 수밖에 없는 게 아무래도 골프가 워낙에 예민하다 보니까 하루 쉬면 본인이 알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쉬기가 조금 싫어지는 거죠.
싫고.
음.
내 좋은 감각을 계속 유지하고 싶고 아마 벌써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건희 선수가 골프를 하면서 또 그 안에서
어.
어.
훈련하면서 스스로 본인만의 재미를 깨우친 게 아닌가 지금 너무
음.
어.
재밌어하는 것 같고.
누구 좋아하는 선수 있어요?
저는 타이거 우즈, 네, 로리 맥길로이, 그리고 장타자인 브라이슨 디샘보.
우즈, 맥킬로이. 아, 디셈보.
아, 아니 우리 건이가 지금 선수 얘기할 때 뭔가 수줍수줍 하는데 눈은 반짝반짝반짝 빛나네요.
어. 네. 음. 어, 그러니까.
<laughs> 네, 느껴져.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메쿠차,
아,
<laughs> 아,
어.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엽다.
메쿠차 안 좋아해요? 메쿠차? 요즘 안 나오시나, 많이? 조던 스피스 어때요?
아, 저희 정말
별로 안 좋아.
아, 별로.
죄송한데 이거 지금 개인의 그 이 지식을 자랑하시는 건가요?
잘 치는데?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이제 올림픽 중계를 했기 때문에 이
네. 아, 여기 나오는
음.
선수들을 다 직접 봤습니다.
거죠.
자, 제가 두 분 얘기를 또 좀 들은 게 있습니다.
음.
알고 보니까 우리 골프장의 유명 인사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순서 시작합니다.
음. 네.
뒷조사 타임!
우리 건이가 엘리베이터에서 좀 큰 오해를 받은 적이 있다고 들었어요.
응?
네.
아, 소년체전 그 엘리베이터에서 이제 아는 형이랑 음료수를 가져오려고 엘리베이터를 탔다가
응. 응.
어.
코치님은 제가 몸이 좋고 그러니까 씨름 선수인 줄 알고 우승해라 꼭 이러시면서 그래가지고 저는 황당해서 네?
어.
저 골프 선수인데요 그랬더니
어.
응.
당황하시고 얼른 가시더라고요. 그냥
<laughs> 예.
이미 자기네 학교 선수인 줄 알고.
자기는 줄 알고.
선수인 줄 알고.
아니, 근데 또 건이 보면 딱 보면 약간 씨름도 왠지 잘하게 생긴 느낌이 있어요.
어. 어.
기분 나쁘진 않죠, 그게.
살짝.
살짝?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왜냐면 나 골프 선수인데 약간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여기서 끝이 아니고 다음 뒷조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음, 맞아요. 이 타고난 것도 있지만 운동선수로서 또 기량을 잘 발휘하려면 엄청난 자기 관리가 중요하잖아요. 우리 건이가 또 자기 관리를 끝장나게 한다고 합니다. 탄산 음료 러버였는데 탄산을 딱 끊어버렸어.
어.
예전에 골프 처음 시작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응.
네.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 마사지 샵에 갔더니 라면, 콜라 이런 거 좋아하지 피지에이를 가려면은
어.
응.
어.
탄수화물을 다 일단 줄여야 된다. 그 이후로 저는 피지에이 가고 싶은 욕망 때문에 그냥 안 먹게 됐어요.
어. 그 전까지는 콜라를 얼마나 마-, 자주 먹었어?
하루에 한 다섯 캔 먹은 것 같아요.
금단현상 안 왔어요? 혹시?
<laughs> 저기요.
<laughs> 아, 미안해,
무슨 이게 뭐 담배
근데
아, 미안해.
끊는 거냐고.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뭐 금단 현상까지 와.
어.
그래서 아버님, 아버님은 탄산 안 좋아하세요?
아니,
제가 좋아하죠?
혹시 아버님도 같이 끊으셨어요?
어.
아니요, 저는 지금도 잘 먹고 있습니다.
아버님. <laughs>
아버님 정신 차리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국가대표를 하고 싶다거나 태극마크를 달고
음.
음.
싶다 이런 꿈은 또 없어요?
그게 가장 지금 목표예요.
음.
아, 그렇죠?
제가 그랬거든요. 태극마크를 다는 게 제일 큰 로망이고 꿈이었어요.
음. 어.
음.
어.
근데 이게 저도 지나서 보니까 초등학교 때 국가대표나 태극마크를 달아야 된다는 걸 모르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많죠. 예.
근데 이걸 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합격이에요.
건이는 최종 목표가 이제 피지에이인 것 같고, 그 전에
그쵸?
네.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는 다 알아요?
중학교 올라가고 국가대표 되고 고등학교 때 열심히 쳐서 김주형 선수처럼 미국 간 다음에 딱 이제 우승하는 게 그게 제일 목표예요.
어. 아. 그럼 다 계획이 있구나.
어, 다 계획이 있어요.
네.
어, 우리 건이는 다 계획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너무 작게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음.
봐서 어떻게 콜라를 끊어 하지만은 건이는 이미 이만큼의 계획과 꿈이 있기 때문에 콜라
음.
그렇지. 그런 의지는 사실 계속 지켜가는 게 좋아요.
정도는 네. 맞아.
음.
어.
우리가 콜라 이런 거 말고 음식을 또 대접을 하죠.
음. 그러면은 건이 좋아하는 거 콜라 말고 뭐 어떤 거 먹고 싶어요?
네. 음.
오뎅하고 떡볶이요.
거기 플러스 마실 거?
저는 이음료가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온 음료.
이온 음료, 어, 전해질 보충 좀 하고,
네.
스포츠 음료.
어,
역시
저는 콜라 주십시오.
스포츠 음료로. 예?
저는 콜라 주십시오.
<laughs> 아니, 저기 아버님.
어, 아버님 적당히 하세요.
예, 아버님 왜 그래? 그럼 알아서 아버님 콜라 드리고.
아.
나왔습니다.
네.
야, 우리 건이 아주 그냥 웃음이 활짝. 그늘집에서 먹는 거랑 친구들하고 학교에서 먹는 거랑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전 그늘집에서 먹는 떡볶이가 더 맛있어요.
그렇지. 아무래도 그늘집이죠, 그죠?
아, 네.
일단 먹어요. 하나 먹어봐요.
네.
예.
일단은, 네.
어, 아니, 난 괜찮아요. 자, 건이 어때요? 맛있죠?
네.
아, 오뎅은 그늘집에서 먹는 오뎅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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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프를 치면서 재밌긴 한데 그래도 좀 힘들 때도 있잖아요.
음.
이제 대회 때 좀 계속 샷이 안 되거나 그럴 때 좀 많이 걱정되고 힘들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극복해요?
그럴 땐 그냥 정신 계속 잡아가면서 최대한 리듬 잡아가는 거예요.
아,
그걸로.
건이가 잘하고 있어.
건이는 혹시 우리 한인턴이 어쨌든 골프 선수니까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음.
국가대표도 했고 그랬는데.
저는 하나 궁금한 거 딱
어.
어.
하나 있어요. 혹시 그 막 중요한 대회에서 첫 티샷 하실 때 막 긴장 안 되세요?
모든 선수들한테 물어보면 다 긴장한다고 하는데
그쵸.
응.
이 얘기를 진짜 해주고 싶은 게 모든 선수가 다 떨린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나만 떨리는 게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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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선수가 떨린다. 그 안에서 건이만의 것을 또 찾아야 돼요.
음.
음.
첫 홀 티샷 쳤다가 잘 안 돼서 망친 적 있어요?
네, 한 번 있어요.
어, 그때 왜 그랬어요?
너무 긴장해가지고
어.
음.
툭 하고 쳤더니 완전히 가가지고 오비 난 적이 한 번
어.
어, 너무
있어요. 첫 홀부터.
아, 첫 홀부터?
속상했겠다.
아, 네.
그럼 그 이후가 잘 안 되잖아요. 그 이후에.
삼 번 홀에서 바로 버디 잡고 해서
어.
바로 사.
이제 네.
다시 bounce up 했어요? 야, 그게 멘탈이 강한 거죠?
그러니까 쉽지
그러면.
멘탈 엄청 강한 거죠.
않은데.
엄청 강한, 어.
왜냐하면 첫 홀에 이제 잘 못 치고 나가면은 지금 나이대에선 더 무너지기 마련인데
멘탈 무너지네.
그치.
될성부른 떡잎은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laughs>
될성부른 나무는
남, 나무인가?
아, 나무, 나 지금 뭐 이랬어.
떡잎부터 알아본다.
어.
어,
나무.
공부 안 할 거예요, 요즘에?
자, 컷. <laughs> 감사합니다.
뭐 몇 개를 커트를 해. 그러면은 반대로 골프를 하면서 아, 되게 행복하다, 기분 좋다 느낄 때는 언제예요?
버디를 뭐 했거나 마지막 홀에 왔을 때 스코어가 이제 정말 베스트 스코어고 엄청 좋다.
음. 음.
그럴 때 이제 약간 마지막 홀이니까 긴장도 풀리고 그때 제일 기분이 좋아요.
올해는 뭐 어떤 목표를 잡고 있어요?
삼 위 안에 드는 지금 목표예요.
어. 아, 전국 삼 위.
네.
어.
이왕 하는 거 일 등으로 해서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음.
일 등으로.
어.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어두워졌어요. 이 정도로 시간 가는 줄 몰랐어.
어, 그러네요. 언제, 어, 언제 해가 졌대?
뭐라 그래야 되지? 여기 아주머니하고
음. <laughs> 아저씨랑.
아주머니, 아저씨, 그리고 여기 누나 같이 얘기했는데 어땠어요?
네, 선배님이랑.
상당히 즐거웠어요.
아, 그래요?
아, 진짜요?
네.
너무 고맙다.
오, 우리도 좋네요. 어, 한인턴은 건이랑 얘기해보니까 어떤 느낌이에요?
음.
잊고 있었던 기억들을 떠올릴 수 있어서 너무
음.
음.
좋았고 본인에 대한 목표에 대한 이 열망이 이 나이 때 어떻게 이렇게 열정이 가득할 수
음. 음.
맞아.
있는지
그쵸.
음.
저도 배울, 배웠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맞아.
대견한 것 같아요.
네.
맞아. 지칠 때가 올 거예요. 시작하고 쭉 가다 보면 지치고 힘들 때가 오는데 음. 그러지 않기 위해서 골프 생각을 한 칠십 정도 하고 네. 나머지 삼십은 진짜 건이 나이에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네.
친구들하고 놀기도 하고 책도 보고 그다음에 게임도 하고 그 과정을 쭉 거쳐갔으면 좋겠어요.
네.
아무튼 정말 우리 건이 아버지도 이렇게 건이의 재능을 이렇게 발굴해 주시고 그래서 저희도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맞아.
다시 기회가 되면 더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한번 다시 불러주시면은 언제든 달려오겠습니다.
네. 그때는 분식 세트 저희가 두 배 업그레이드 쏘겠습니다.
네, 콜라도 좀 준비해 주시고.
아, 끝까지 아버님
콜라 꼭 준비하겠습니다.
끝까지 찾으시네.
최고.
아버님이 재밌으셔. 예.
어, 제가
컬렉하는 거는 시계를, 아니, 파텍 필립이에요.
땡인가요? 네?
이게 제가 살 때가 한 칠천만 원대였고, 지금은 소매가가 한,
칠천. 자, 시동 걸어. 차야, 이거. 차야, 시동 걸어.
어, 오.
여기 그, 그 도장이 찍혀 있어요. 아예 여기 칠이 없어.
음.
와, 이런 채는 처음 봤어요. 치고 나서 이게 청소는 잘 안 하시나요?
청소 안 해요.
<laughs> 그 시간당 시급을 우릴 주는 건 어때요?
예?
<laughs>